네, 안녕하세요. 실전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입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또 큰 사건이 하나 있었죠. 하얀트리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이분이 제가 잘 몰랐었는데 어, 구독자가 칠십만이시네요. 어, 아무튼 이분이 어, 대구에서 이제 맛집으로 좀 소문난 간장게장집이 있었어요. 촬영을 하다가 이제 간장게장을 먹고 어, 맛있게 먹고 리필을 한 거죠. 무한 리필점이니까. 그런데 이제 리필 받은 접시에서 하얀 밥알이 하나가 나왔던 거예요. 이 밥알을 보고 아, 여기에 밥알이 나왔다라고 직원에게 말하고, 또 직원이 어머, 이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새 간장게장을 가져다 주는 장면이 있었어요. 뭐 이런 상황을 보고 아, 여기는 음식을 재사용했던 게 확실하다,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신 거예요. 이 영상의 조회수가 뭐 거의 순식간에 뭐 백만 조회, 백만 조회가 넘어가면서 뭐 여러 군데에서 여러 고객들의 항의 전화를 좀 받고 또 별점 철회도 받고, 음식점이 요새는 뭐 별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음식점이 거의 회생 불가능한 타격을 입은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음식점이 방침상 무분별하게 버려지는 음식물 낭비를 막기 위해서 손님이 뭐 리필 요구하잖아요. 그러면 드셨던 그 간장게장 접시를 좀 가져가면서 새 간장게장에 기존에 그 손님이 드시던 간장게장 소스하고 남은 꽃게를 같이 이렇게 부어드리고 있었다고 해요. 뭐 이런 건 정상적인 범위죠. 그리고 이런 내용을 홀과 뭐 주방 쪽에 씨씨티비 영상으로 충분히 확인 가능하고 확인시켜 드릴 수 있다라고 댓글까지 남겼어요. 자, 그러면서 이 유튜버가 이 댓글을 보고 다시 한번 좀 해명 방송을 좀 하면서 이 음식점 측의 해명이 사실이었다는 게 드러난 거예요. 그런데 뭐 이 유튜버의 오해는 풀렸는데 이 업체의 손해는 뭐 어떻게 합니까? 이 업체는 정말 거의 폐업 직전까지 실제 취업까지 했었고 그런 상태까지 손해가 막 발생해버린 상태죠. 이런 상태에서 이 손해를 어떻게 회복을 좀 합니까? 그러면 저는 이 업체가 지금 할 수 있는 법적인 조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조치가 있나요? 우선 형사법적인 조치를 먼저 얘기를 하고 민사적인 조치를 설명을 드릴게요. 형사적인 조치는 지금 충분히 가능하죠. 뭐 고소해야죠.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혐의가 형법상으로는 업무방해, 뭐 정보통신망법상 뭐 명예훼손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업무방해에는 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업무방해가 되겠죠. 자, 여기서 가장 큰 쟁점은 허위사실 유포, 고의가 입증될 것인지가 가장 큰 쟁점이 될 건데 현재의 정황을 보면은 아예 없다고는 좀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법에는 미필적 고의라는 개념이 있어요. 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올렸다면은 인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부분은 약간의 입증 싸움이 될 겁니다. 서로 변호사를 선임하게 된다면 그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서 좀 사건이 좀 진행이 참 달라지겠죠. 그 다음으로 고려할 수 있는 게 명예훼손인데, 이 경우에는 정보통신망을 이용했기 때문에 유튜버라는 좀 전파 가능성이 높은 매체를 이용한 이제 명예훼손이기 때문에 정보통신망법상 정보통신망 이용 명예훼손이 될 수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비방할 목적이라는 게 필요해요. 현재까지 나와 있는 정황으로 보면 음, 어떤 이분이 공익성을 좀 추구하기보다는 이분이 뭐 백만 조회가 나왔고 그로 인해서 수익도 굉장히 많이 났겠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비방할 목적이 더 컸던 점을 충분히 인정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분이 영상을 보면 해당 음식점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어요. 어, 그랬다고 해요. 어? 그럼 음식점을 특정해서 명예훼손을 한 건 아니지 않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진 않고, 자, 이름만 언급 안 했다 뿐이지 영상 내용을 좀 충분히 보면 어느 지역의 어느 음식점인지 완전히 특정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별점 테러도 받고 네, 항의 전화도 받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특정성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형사법적으로 충분히 고소가 가능할 것이고 처벌까지 받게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형사도 형사지만 민사가 많이 문제될 것 같아요. 이 업체가 뭐 현재 휴업할 정도로 큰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이런 경제적인 손해 어떻게 배상을 할 것인가, 그런 논의가 좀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요. 자, 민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나라 손해배상 체계상 이 손해액이라는 것을 명확히 산정을 해야 됩니다. 청구하는 쪽에서 단순히 두루뭉술하게 내가 손해를 입었으니까 그것을 배상해달라 라고 하면은 법원에서 인정을 안 해줘요. 내가 얼마만큼의 손해를 입었음이 숫자로 딱 나와야 법원에서 그거를 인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딱 한 가지인데 위자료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선 어떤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든지 그런 게 뭐 아주 일부분에서만 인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손해액을 산정을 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손해액 산정이 아주 좀 쉽진 않죠. 뭐 우리가 누구한테 맞아서 치료비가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차가 손상에 대해서 그에 대한 수리비가 나가야 된다든지 한다면은 수리비나 치료비가 딱 나오겠죠. 그런데 이 경우에는 내가 얼마만큼 벌 수 있었는데 그걸 벌지 못했다라고 하는 뭐 소극적인 손해이기 때문에 그 소극적인 손해에 대한 산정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우리나라에서 좀 통설적으로 많이 인정이 되는 게 차액설이라는 거예요. 차액설. 그러니까 내가 원래 매출이 이 정도 나고 영업이익이 이 정도 나는데 어, 이 사건 이후로, 이 영상이 나간 이후로 손님이 또 끊겼고 실제로 휴업도 했고, 그래서 내가 원래 벌 수 있었던 매출보다 이만큼의 이익이 줄어들었다, 매출이 줄어들었다, 이익이 줄어들었다, 이런 부분을 좀 잘 산정해서 법원에 어필을 해야 법원에서 그걸 인정해주고 손해배상으로서 인정을 좀 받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 인정될 수 있겠지만 이 손해액에 대한 산정이 좀 쉽지 않을 거고, 제가 만약 이 사건을 맡게 된다면 뭐 지난달, 지지난달 매출 자료를 다 모아놓고 내가 여기 매출이 얼마고 영업이익이 얼마였다는 것을 법원에 싹 다 제출한 다음에 그거를 좀 어필을 좀 할 거예요. 그래야만 하고, 그렇게 해야만 이제 손해액으로서 좀 내가 인정받을 여지가 좀 커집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서 형사로도 충분히 고소가 가능한 상황이고 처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이고요. 민사적으로도 뭐 쉽지 않겠지만, 손해액 산정에서 쉽지 않겠지만 뭐 지난 연도와 뭐 지난달, 뭐 지난 영업이익과 매출액 등을 자료를 잘 갈무리해서 법원에 제출하게 되면은 손해배상액으로서 좀 인정받을 수 있는 여지가 좀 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유튜브와 유튜버의 영향력이 뭐 사회적인 영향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번 사건과 같이 뭐 영상 하나로 한 사람을 넘어서 뭐 한 업체, 뭐 한 업계가 완전히 좀 폐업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사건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생할 겁니다. 이런 사건들이 좀 재발하지 않도록, 좀 재발 방지를 위해서 좀 책임감 있게 영상 좀 만드셔야 되겠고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하면요, 유튜버 하얀트리라는 분이 뭐 사실관계를 정확히 확인하지 않은 좀 허위의 사실을 유튜브에 좀 게재를 했고, 그로 인해서 한 업체가 거의 폐업에 가까운 손해를 입었다. 그로 인해서 그 업체 측에서 할 수 있는 조치는 이런 형사조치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민사상으로도 이 손해액을 산정하게 되면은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무엇보다도 유튜버가 좀 사회적 영향력이 있음을 좀 아시고 깨닫고 책임감 있는 영상을 좀 만들어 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유튜버 하얀트리 사건을 통해서 이 유튜버가 만약에 업체 측에 좀 잘못된 허위의 영상을 올렸을 경우에 어떻게 그 피해자 측에서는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아, 논의를 나눠봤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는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